교수님, 토목공학에서는 드론 교육이 왜 필요한가요?
네, 이와 같이 드론에는 카메라가 부착이 되어 있죠. 아, 우리가 이 카메라를 이용해서 지표면이나 구조물을 중복 촬영하고 해석하게 되면 지표면이나 구조물을 원래의 실제 형상과 똑같이 삼 차원적으로 재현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재현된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우리가 설계나 시공, 안전진단 분야에 필요한 데이터를 가공해서 활용하는 데 쓰이게 되는 거죠.
교수님, 이 거대한 실험 장치는 무엇인가요?
여러분들이 물과 관련된 교과목에서 배운 이론을 바탕으로 실제 하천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과 설계적인 부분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실험장치입니다. 이 실험장치는 국내 어느 대학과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을 만큼 규모와 최첨단 장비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 실험 실습 시간에 여러분들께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금 오늘 수업 시간에는 교량의 상로교하고 하로교, 아치교에 대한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캐드로 그 상로교하고 하로교에 대해서 지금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